한국전력공사가 회사채 발행 한도 초과를 막기 위해서는 전기요금을 올해 킬로와트시당 최소 이십구 점 사 원 추가 인상이 불가피한 것으로 일 일 에너지경제신문 단독 보도를 통해 전해졌습니다. 에너지경제신문이 삼십일 일 단독 입수한 당정협의 자료에 따르면 한전이 전력 구입비 마련을 위해 현행법의 한도 내에서 회사채를 발행하려면 올해 안에 전기요금 추가 인상이 불가피한 상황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정은 이날 협의회를 갖고 전기요금의 추가 인상폭을 검토했으나 결국 인상 시기와 폭을 결정하지는 못했습니다. 당정이 이날 검토한 전기요금의 올해 추가 인상 시기와 폭은 총 두 가지 아니며 올해 이, 삼, 사 분기 동안 분기별 킬로와트시당 십삼 점 삼 원 또는 구 점 팔 원을 올려 총 삼 개 분기에 걸쳐 삼십구 점 구 원이나 이십구 점 사 원을 인상하는 것이었습니다. 정부는 이날 당정회의 자료를 통해 올해 전기요금을 추가로 올리지 않을 경우 올해 말 다시 한전법을 개정해 회사채 발행 한도를 늘릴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내년 현행법에 규정된 한전의 회사채 발행 한도 초과를 막기 위해서는 올해 최소 팔조 삼천억 원에서 십일조 삼천억 원의 추가 수익 확보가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전은 지난해 말 이미 올해 킬로와트시당 총 오십일 점 육 원 이상의 전기요금 인상을 요청했으나 올해 일 분기 킬로와트시당 십삼 점 일 원 올리는 데 그쳤습니다. 만약 당정협의 자료와 같이 올해 전기요금 추가 인상 시 사 인 가구 월 평균 사용량이 삼백칠 킬로와트시인 것을 기준으로 가구당 월 전기요금 부담은 킬로와트시당 이십구 점 사 원 인상 시 구천이십오 원, 삼십구 점 구 원 인상 시 만 이천이백오십 원이 더 늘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계획대로 전기요금 추가 인상을 진행하더라도 이는 한전의 지난해 적자가 삼십이조 오천억 원인 점을 고려할 때 올해 채권 발행 한도까지 꽉 채운 상황을 유지하기 위해 필요한 최소한의 인상일 뿐 현재 킬로와트시당 백이십 원대인 주택용 전기요금을 사십 퍼센트 인상하더라도 올해 발생한 삼십조 원대 적자 해소는커녕 회사채나 대출 원리금 상환도 힘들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지난해 이미 최악의 적자를 기록하며 채권 발행으로 버티고 있는 한전이 요금 인상마저 막혀 자금 조달을 제대로 하지 못할 경우 발전사들로부터 전기를 사올 수 없고 이에 따라 발전사들도 연료 조달에 차질을 빚는 전력시장 붕괴의 현실화 가능성도 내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채권 시장을 사실상 한전이 독식하다시피 해 다른 기업들이 자금 조달에 어려움을 겪는 등 한전의 재무 위기는 전력시장뿐만 아니라 국내 경제 전반의 위기로 확산될 수 있다는 지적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한 발전업계 관계자는 한전의 발전사 회사들도 한전으로부터 전력 판매 대금을 받아야 연료를 사오기 때문에 대금을 받으려면 한전이 요금을 인상하거나 채권을 발행해야 한다며 둘 다 안 되면 은행 대출을 늘리는 식으로 대처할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중소기업과 서민들이 대출받기 어려워지게 된다. 정말 상황이 나쁘다고 말했습니다.